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요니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이고요. 마흔한 번째 팟캐스트를 녹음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좀 오랜만에 찾아왔죠? 사실 미국에 오면서부터는 팟캐스트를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씩은 올리는 게 제 목표였는데, 어, 이번에는 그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목에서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오늘은, 음, 조금 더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지난 삼 주 정도 동안 조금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제가 인생에서 겪게 될 거라고 예상을 못하고 있었고 또 원하지 않던 일이라서 많이 슬프기는 했지만 이제 다 괜찮아졌습니다. 사실 제가 삼 주 전에 유산을 겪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담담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제가 최근 에피소드에서 한번 몸이 안 좋다고 그렇게 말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사실 그때가 임신 초기였을 때였어요. 그래서 몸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었고 또 나쁠 때도 있었고 그럴 때였습니다. 그때 생각으로는 아, 몇 주만 더 지나면 뭐 안정기가 찾아올 텐데 친구들한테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께도 사실 저 임신 중이었어요. 이렇게, 어, 서프라이즈를 하는 상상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음, 처음 이 일을 겪고 나서 그 이후로 며칠 동안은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당일에는 그 통증 때문에 그 괴로움 때문인지 제 뇌가 그날 기억을 좀 지워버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부터는 사실 몸의 회복보다는 마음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음, 막 혼자 있다가 갑자기 눈물이 막 흐를 때도 있고 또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또 괜찮아질 때도 있고 그러다가도 또 소리내서 갑자기 막 울기도 했고요. 저도 그랬고 또 남편도 그랬고 둘 다 정말 많이 슬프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있다 보니까 한동안은 저희 집이 거의 부부, 뭐 가족, 심리상담소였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신기하게도, 음, 유산이라는 하나의 사건이 일어난 거지만 이 일을 계기로 뭐 슬픔이라는 감정에서 시작해서 또 다른 감정들이 연쇄적으로 생겨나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결국에는 저희도 좀 정의하기 힘든, 좀 정리하기 힘든 더 복잡한 감정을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 당연히 슬픔도 있었지만 죄책감, 원망, 분노, 서운함, 아쉬움, 허무함, 어, 미안함, 좌절감, 후회 같은 그런 감정들이요. 정말 너무나도 다양하고, 어, 정리하기에는 복잡한 마음이었어요. 사실 이런 감정들을 그냥 무시해버리고, 아, 우리는 괜찮아, 우리는 괜찮아질 거야, 잘 될 거야, 이렇게 피하고 넘어가 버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최대한 이 감정들을 솔직하게 마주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언젠가 이 감정들이 쌓이고 쌓여서 터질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부부가 느끼고 있는 그런 모든 감정들을 서로한테 좀 솔직하게, 허심탄회하게 꺼내놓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행히 한 명이 감정적으로 힘들어할 때는 또 다른 한 명이 그걸 좀 받아주고 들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어서 참 다행히 그런 것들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 덕분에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대화를 했고 둘 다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거의 그렇게 매일을 하고 나니까 사실 그렇게 시간이 오래 지난 것도 아닌데 이제는 정말 네, 감정이 모두 해소된 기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담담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느꼈던 점이 있는데요. 제가 깨달았던 건 제가 느낀 감정 중에 되게 큰 부분이 허무함이었다는 거예요. 음, 뭔가 새로운 곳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임신을 하게 되니까 여기서의 내 역할, 내 삶의 중심 이런 거를 저도 모르게 엄마가 되는 것, 거기에만 초점을 뒀던 것 같아요. 그 낯선 곳에서 느끼는 제 불안함 같은 거를 이 아이라는 존재가 위로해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다 없어지니까 뭔가 실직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이상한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중심을 잃은 것 같고 혼란스럽고 내 역할이 뭐지? 좀 나라는 사람에 대해 뭔가 쓸모가 없어진 듯한 그런 좌절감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얘기를 하다가 많이 생각을 했던 부분은 결국에는 뭐 아이가 생기고 또 엄마가 되기 이전에 정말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나로서 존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다시 마음을 잡고 스스로 중심을 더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삶의 가치, 삶의 기쁨 이런 거를 좀 더 다양한 곳에서 얻을 수 있도록, 음, 노력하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그동안 있었던 제 좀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렇게 사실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요. 제가 그동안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분들의 어, 블로그 글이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영상 이런 걸 보면서 위로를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특히 제일 도움이 됐던 건 비슷한 경험을 했던 친구한테서 직접 들은 이야기들이었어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을 겪고 있고, 음, 그런 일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저도 또 다시 힘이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음, 그냥 아무렇지 않은 척 뭔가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지나가는 것보다는 제가 있었던 일에 대해서 제가 느끼는 거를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는 것도 결국 회복이라는 그 과정 중에 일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니까 좀 더 마음이 딱 정리가 되고 훨씬 좋네요. 음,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다음에는 더 밝은 이야기로 또 찾아올 수 있겠죠? 그동안 봤던 드라마들도 있고 좀 재미있는 뭐 영화 같은 것도 중간중간에 봤었고 그래서 네, 좋은 음악도 많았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아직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